매년 이맘때쯤 열리는 엔비에이 드래프트장은 계산된 확신과 예상 밖의 직감이 충돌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올해는 이 한 번의 호명이 장내 전체를 얼려버렸습니다.
With the sixteenth pick in the two thousand twenty-five N B A Draft, Yang Hansen from Zibo, China, and the Qingdao Eagles.
I'm gonna admit I do not have the scouting report. I'm just gonna put myself out there.
So let me help you here. As we see Yang coming from the stands.
This range.
The yes, no one did.
I, I, I gotta be honest with you. Nobody had this player anywhere, anywhere near this. That doesn't mean it's the wrong pick. It's just a, it's the biggest, I will say this, it's the biggest surprise of the draft besides the fact I made it.
수백 명의 드래프트 전문가와 구단들의 그 어떤 시뮬레이션과 로직도 이 이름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중국에서 갑자기 툭 튀어나온 정체불명의 유망주, 스무 살 센터 양 한센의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드래프트 전 기자들과 스카우트들이 예상한 양 한센의 지명 순위는 삼십구 점 육 순위였습니다. 쉽게 말해 이 라운드 중반 정도. 하지만 양 한센은 일 라운드 십육 순위에서 포틀랜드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포틀랜드는 십일 순위에서 세드릭 카우드를 뽑은 뒤 즉시 현장에서 멤피스와 트레이드를 단행해 십육 픽을 포함해 미래 지명권 더비를 받아옵니다. 그리고 그 십육 픽으로 곧바로 양 한센을 지명했죠. 아담 실버 총재가 양 한센의 이름을 부를 때 양 한센이 앉아있던 자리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초청받은 유망주들이 앉아있는 자리가 아닌 일반 팬들이 앉는 객석에 앉아있다가 지명을 받았죠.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포틀랜드의 완벽한 첩보작전이었습니다. 깜짝 픽이지만 충동적인 픽은 아닙니다. 포틀랜드는 이 년 전부터 중국의 스카우트를 파견해 양 한센을 지켜봤고 중국 리그 씨비에이는 물론 유십팔 같은 국제대회까지 모두 지켜보며 데이터를 수집했죠. 여기에 지난 오월 포틀랜드 내부적으로 개최한 워크아웃을 보며 양 한센에 대한 확신을 굳혔다고 하죠. 양 한센은 어떤 선수일까요? 다른 팀의 한 관계자는 양 한센을 대륙의 요키치라고 말했습니다. 어떤 부분이 양 한센을 요키치라고 부르게 만드는 걸까요? 첫 번째, 양 한센은 체격 대비 엘리트 passing skill을 갖춘 센터입니다. Pick and roll 이후 short roll 상황에서 상대 도움 수비를 읽고 즉시 빈 곳에 패스를 뿌릴 수 있는데 코너를 향한 kick-out 패스나 커터를 향한 바운드 패스 등 다양한 패스를 구사할 수 있죠. 현대농구에서 정말 중요한 handoff의 완성도도 꽤 높습니다. 본인의 넓은 체격과 큰 손을 활용해 공을 잘 지키면서 가드에게 안전하게 handoff를 배달하죠. 두 번째로 포스트 플레이입니다. 요키치처럼 골밑에서 기술적인 움직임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훅슛, 스핀 동작과 up and under, 양손 마무리까지. 적어도 중국 무대에서는 골밑에서 두세 명이 붙어도 막기 어려운 최종 병기 같은 선수였죠. 다만 단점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턴오버입니다. 좋은 패스 능력을 갖췄다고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어시스트 대비 턴오버가 너무 많습니다.
지난 시즌에는 어시스트보다 턴오버가 더 많았을 정도였죠. 높은 농구 아이큐를 가지고 있지만 아직까지 그 수행 능력까지 완벽한 느낌은 아닙니다. 가드들의 움직임이 훨씬 더 민첩한 엔비에이 레벨에서 과연 지금의 볼 간수와 skip pass가 통할지는 의문이 들죠. 두 번째로 운동 능력과 민첩성이 좋은 선수는 아닙니다. 특히 발과 힙 턴이 느린 탓에 pick and roll 수비에 큰 약점을 보이죠. 중국 리그에서는 drop 수비로 이 약점을 감출 수 있었지만 과연 엔비에이 수준에서 발 빠르고 슈팅까지 갖춘 센터들의 pick and roll을 버틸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여기에 second jump와 box out도 체격 대비 뛰어난 편은 아니라 중국에서 강점이었던 리바운드 수치는 엔비에이에서 크게 줄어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런 여러 단점에도 불구하고 포틀랜드가 양한센을 지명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양한센이 스무 살이라는 것입니다. 양한센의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에 일 라운드 지명권을 통크게 베팅한 것이죠. 여기에 중국 시장이 가져다줄 마케팅 효과까지 생각하면 어쩌면 이 지명은 벌써 절반의 성공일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작년 여름 이현중 선수가 포틀랜드에서 서머리그를 뛸 때 일입니다. 당시 roster에는 이현중과 중국인 포워드 취용시가 있었는데요. 현장에 취재를 갔던 기자들에 따르면 당시 취용시의 워크아웃을 지원 사격하기 위해 중국의 고위 간부들과 농구 관계자들이 총출동해 포틀랜드를 서머리그 내내 support했다고 하죠. 이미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도박과 대박 사이. 과연 포틀랜드의 이번 지명은 엔비에이 역사에 어떻게 남게 될까요? 그 해답은 곧 시작될 서머리그에서 밝혀질지도 모릅니다. 농구대학의 원석연이었습니다.